세탁기 악취, 곰팡이 고민이신가요? 매번 닦아도 소용없고 온갖 방법을 다 써봐도 그때뿐이라고요? 아직 방법을 못 찾았다면 지금부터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분명 깨끗하게 세탁한 옷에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퀴퀴한 쉰내 섬유유연제를 아무리 들이부어도 아무리 좋은 세제를 써봐도 사라지지 않는 이 지긋지긋한 냄새 때문에 속상한 적 많으셨죠? 세탁기 문을 열 때마다 코를 찌르는 역한 냄새에 눈살을 찌푸린 적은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혹시 락스나 식초로 해결해 보려다 오히려 세탁기가 망가질까봐 걱정만 늘고 팔 아프게 문질러도 잠깐뿐이라 또다시 좌절하셨나요? 매번 이 악취와 싸우며 건강까지 위협받는 이 생활을 언제까지 반복해야 할지 한숨만 나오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이 불쾌한 싸움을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단 30분, 이 영상이 알려주는 세탁기 청소 전문 사장님들만 아는 10년 묵은 때 곰팡이 100% 없애는 비법만 아신다면 이 모든 고민은 한방에 사라집니다. 세탁기를 복잡하게 분해할 필요도 없어요. 다이소에서 단돈 1,000원에 살 수 있는 저렴한 재료만으로 넣기만 해도 꿉꿉한 냄새와 끈적한 곰팡이로 가득했던 세탁조가 거짓말처럼 새 것처럼 변하는 마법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어요. 지금부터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던 세탁기 청소의 진짜 비밀 함께 파헤쳐 볼까요? 여러분, 세탁기 악취와 곰팡이 왜 자꾸 우리를 괴롭히는 걸까요? 사실 세탁기는 항상 물기가 마를 새 없이 습하고 빨래에서 나오는 섬유 찌꺼기들, 세제 잔여물, 심지어 우리 몸의 피부 각질이나 미세한 이물질들까지 곰팡이가 살기에는 정말 완벽하다 못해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답니다. 이런 유기물들이 세탁조 벽면 구석구석에 끈적하게 달라붙어 마치 접착제처럼 쌓이고 그 위에 곰팡이가 뿌리를 내리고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곰팡이들이 우리 코를 찌르는 그 지긋지긋한 쉰내와 퀴퀴한 악취의 주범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비싼 세탁기를 쓴다고 해도 안쪽이 더럽다면 소용없는 일이죠. 매번 향 좋은 섬유유연제를 쓴다 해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일시적인 눈가림에 불과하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세탁기 청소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게 아마 락스나 식초일 겁니다. 락스만큼 강한 살균 효과가 없지. 또는 식초는 천연 세제니까 안전하겠지 하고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절대 락스와 식초는 세탁기 청소에 쓰지 마세요. 이 이야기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겠지만 11년 경력 청소 전문가인 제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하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락스는 강력한 살균 효과는 인정하지만 세탁기 내부의 고무 패킹이나 플라스틱 부품들을 부식시키고 변색시키거나 변형시킬 수 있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세탁기 내부에는 수많은 정교한 부품들이 있답니다. 락스 특유의 독한 염소 냄새는 환기 문제도 심각해서 우리 호흡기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독한 냄새 때문에 두통을 겪거나 어지럼증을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처럼 몸에도 좋지 않고 세탁기에도 좋지 않은 락스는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다음으로 식초는 천연세제라는 인식이 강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식초는 강한 산성이에요. 이 산성 성분이 세탁기 내부의 스테인리스나 금속 부품을 녹슬게 하거나 고무 패킹을 딱딱하게 만들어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식초의 강한 산성은 세탁기 안쪽에 눈에 보이지 않게 자리 잡은 각종 오염물질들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 세탁기 고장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 방법들이니 비싼 돈 들여 산 세탁기를 돈 아끼려다 망가뜨리는 일은 절대 없어야겠죠. 그럼 도대체 전문가들은 어떤 방법을 쓸까요? 11년 동안 수많은 가정의 세탁기를 청소하면서 얻은 저의 비법은 바로 약알칼리성 세제를 활용하는 겁니다. 곰팡이나 세탁조 때처럼 끈적한 유기물 기반의 오염들은 대부분 약산성을 띠는 특성이 있어요. 이런 약산성 오염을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중화시키고 분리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약알칼리성이랍니다.
마치 더러운 기름때를 주방세제로 닦아내는 것과 같은 원리죠. 세탁기 청소 전문 사장님들이 이 원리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세탁조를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이 약알칼리성 세제와 함께 다이소에서 단돈 1,000원에 살 수 있는 마법 같은 아이템이 필요해요. 바로 발포 세탁조 클리너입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효과가 없다고 얕보면 절대 안 돼요. 이 두 가지 조합만 있다면 10년 묵은 때도 싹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세탁기를 복잡하게 분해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세탁기에 넣기만 해도 오염물들이 알아서 분해되고 녹아내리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이 방법을 알고 나면 정말 신세계가 열린답니다. 자, 그럼 이제 세탁기 악취와 곰팡이를 100% 날려버리고 넣기만 해도 되는 전문가의 세탁기 청소 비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오세요. 첫 번째 단계, 세탁조에 물을 채웁니다. 이때 물 온도와 물 높이가 정말 중요해요. 먼저 세탁조에 물을 최대로 채워주세요. 만약 여러분이 통돌이 세탁기를 사용하신다면 세탁조에 물이 가득 차도록 꽉 채워주시면 됩니다. 위쪽까지 완벽하게 세척되려면 물이 충분해야겠죠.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신다면 통돌이처럼 꽉 채울 필요는 없어요. 드럼 세탁기는 물이 회전하면서 통을 세척해주는 방식이라 세탁조의 절반 정도만 채워도 충분하답니다. 오히려 너무 가득 채우면 물이 넘치거나 세정제가 제대로 작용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물 온도를 온수와 냉수를 적절히 섞어 50도에서 60도 사이로 맞춰주세요. 이 온도를 맞추는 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약알칼리성 세제가 가장 활발하게 반응해서 묵은 때를 분리하는 최적의 온도가 바로 50도에서 60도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너무 차가운 물로 하면 때가 잘 불려지지 않아 효과가 미미하고, 그렇다고 너무 뜨거운 온수만 사용하면 알칼리 성분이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고 그냥 김만 나거나 거품만 날 수 있어요. 손으로 물을 만져봤을 때 따뜻하다 정도의 느낌이 아니라 아 뜨거. 하지만 데일 정도는 아닌 딱 그 정도 온도가 좋답니다. 세탁기마다 설정이 다르겠지만 온수와 냉수를 적절히 조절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받기 전에 한 가지 설정을 꼭 해주세요. 바로 탈수 기능을 미리 꺼두는 겁니다. 세탁기를 청소하고 세제를 불리는 동안에는 탈수 과정이 필요 없으니 모터만 불필요하게 돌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 이제 마법의 세제들을 투입할 시간입니다. 투입 순서가 아주 중요해요. 발포 세탁조 클리너 먼저 투입. 물이 세탁조에 받아지기 시작하면 바로 다이소 1,000원짜리 발포 세탁조 클리너를 투입해 주세요. 발포 클리너는 포장이 비닐로 되어 있을 텐데요. 뜯어서 물이 있는 곳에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마치 발포 비타민처럼 보글보글 거품을 내며 격렬하게 반응하는 게 보일 거예요. 이 클리너가 초반부터 강력하게 때를 불리고 분리하는 1차적인 역할을 한답니다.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클리너 한 통에 여러 개가 들어있을 텐데요. 보통 2에서 3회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곰팡이가 심할 경우 넉넉하게 5개 정도까지 넣기도 합니다. 물이 세탁조의 절반 정도 찼을 때 미리 준비한 약알칼리성 액체 세제를 넣어주세요. 베이킹소다가 주성분인 액체 세제가 좋습니다. 이 세제를 종이컵으로 약 2컵 정도가 될 만큼 충분히 넣어주면 딱 좋습니다. 이 액체 세제는 물에 잘 희석되어 세탁조 전체에 골고루 스며들어 남아있는 묵은 때와 곰팡이를 강력하게 제거하는 역할을 해요. 물 반 정도 찼을 때 넣는 이유는요? 물이 가득 찬 상태에서는 희석이 잘 안 될 수 있고 너무 일찍 넣으면 발포 클리너와 반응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물이 절반 정도 찼을 때 넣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랍니다. 이렇게 발포 세탁조 클리너와 약알칼리성 액체 세제, 그리고 50에서 60도의 미온수, 이 세 가지가 딱 3박자를 이뤄야 세탁조가 정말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10년 묵은 때와 곰팡이가 한 번에 사라지는 마법의 조합인 셈이죠. 세 번째 단계, 세탁기 작동 및 충분히 불리기. 이제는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세제를 모두 넣었다면 이제 세탁기의 통 세척 코스를 선택하거나 없다면 일반 세탁 코스 중 물을 가득 채우고 돌리는 코스를 선택해 작동시켜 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충분히 불리는 시간입니다.
세탁기가 몇 바퀴 돌아서 세정액이 골고루 섞였다면 그 상태로 세탁기를 멈추고 최소 1시간 이상, 묵은 때가 심하다면 2시간 또는 그 이상 그대로 불려두세요. 그 시간 동안 발포 클리너와 알칼리 세제가 세탁조 구석구석에 스며들어 10년 묵은 때와 곰팡이를 물에 불리고 강력하게 분리해 줄 겁니다. 인내심을 갖고 충분히 기다려주는 것이 성공적인 청소의 핵심이에요. 네 번째 단계, 헹굼 및 마무리. 시원하게 씻어내는 시간. 충분히 불린 후에는 세탁기에 헹굼 코스를 여러 번 돌려서 세제 잔여물을 깨끗하게 제거해 주세요. 최소 2에서 3회 이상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남아있는 세제는 세탁물에 다시 묻거나 세탁조에 재오염될 수 있으니 꼼꼼하게 헹궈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모두 마치고 나면 세탁조 내부가 끈적이던 때와 곰팡이 냄새 없이 깨끗해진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분해 없이도 정말 놀라운 효과죠? 세탁기 악취, 곰팡이로 고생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문제 해결하세요. 서로의 건강한 생활을 돕는 일 아주 중요하니까요. 청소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꾸준한 관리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두 가지 관리법만 지켜도 세탁기를 늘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 꿀팁, 세탁 후에는 세탁기 문을 활짝 열어두는 겁니다. 세탁기를 다 쓰고 나서는 세탁조 내부에 물기가 가득 남아있기 때문에 항상 습하답니다. 이때 문을 닫아두면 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곰팡이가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돼요. 세탁이 끝나면 꼭 문을 열어서 세탁조 내부가 자연스럽게 마르고 건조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곰팡이 생성을 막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랍니다. 우리가 안 쓰는 세탁기 뚜껑 닫아두고 오래 방치했다가 다시 쓰려 하면 쉰내 확 올라오잖아요. 그거 다 곰팡이 때문이래요. 두 번째 꿀팁, 젖은 빨래, 더러운 빨래를 바로 세탁기 통에 넣어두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젖은 옷이나 벗어놓은 옷을 바로 세탁기 통 안에 넣어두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옷에서 나오는 꿉꿉한 냄새가 세탁기 안의 습기와 만나서 옷과 세탁기에 모두 배어버린대요. 습기에 노출된 빨래가 세탁기 안에서 뭉쳐 있으면 퀴퀴한 냄새가 더 강하게 나고 옷에도 깊이 박히게 됩니다.
꼭 세탁물 바구니에 모아뒀다가 세탁기 돌릴 때만 세탁물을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드럼 세탁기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 한 군데 더 신경 써 주셔야 해요. 바로 고무 패킹 안쪽. 여기는 습기가 늘 차 있어서 곰팡이가 생기기 정말 쉽습니다. 세탁조 청소 후에도 고무 패킹 안쪽을 물티슈로 한 번씩 닦아만 줘도 곰팡이를 미리 막을 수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제 복잡한 분해 작업 없이도 락스나 식초 같은 독한 세제 걱정 없이 다이소 1,000원의 마법으로 우리 집 세탁기가 새 것처럼 변하는 기적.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제가 알려드린 11년 경력 전문가의 비법만 잘 따라 한다면 이제 지긋지긋했던 세탁기 악취와 곰팡이와는 정말 영원히 작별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전문가의 꼼수로 여러분의 세탁기가 늘 깨끗하고 세탁물에서는 언제나 상쾌한 향기가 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빨래 걱정 없이 매일매일 뽀송하고 향기로운 옷과 함께 상쾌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는 작은 변화, 바로 세탁기 청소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돌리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알찬 생활 꿀팁을 전해드릴 테니 망설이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새로운 꿀팁을 가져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늘 감사합니다.